저 castling이라는 것까지 배웠습니다.
잘했습니다. 이 stalemate까지 알려줬어야 되나 하는 후회가 있습니다.
캐슬리?
메탈 메이드?
메탈 메이드요?
뭐요?
메탈 메이드?
듀얼 블레이드. 예.
일단은 기물 이름은 아시죠? 맨 왼쪽 거 뭔가요?
콘.
폰이죠? 옆에 있는 말이랑 요 동그란 거 뭐죠?
바이.
비숍.
말이랑 <laughs> 비숍이 아니고 나이트랑 비숍입니다. 옆에 있는 거 뭐죠?
탑.
왕, 아, 약간
<laughs>
탑?
탑.
아, castle, castle, castle!
아니에요. 탑 아니고 성 아니고 캐슬 아닙니다. 얘는 룩입니다. 룩.
저희 한국인인데 한국어로 얘기하면 안 돼요? 왜 영어 해야 돼요?
이제 양룸 게임이기 때문입니다.
맞아, 맞아.
이제 우리가 서양식 레스토랑 가가지고 포크 주세요를 삼지창 주세요, 고기 좀 썰어 주이소, 그 포도주 좀 가져와이소, 이거 안 그러잖아요.
삼지창 주세요? <laughs>
원어를 존중해야 됩니다. 혹시 프로모션 배우셨나요?
프로모션 광고할 때 나오는 거.
아!
맞아. 유료 광고.
프로모션이 뭐냐면 폰 있죠?
예.
폰이 맵 끝까지 전진하면은 원하는 거 하나로 바꿀 수 있어요.
아! 여자가 될 수 있어요.
아, 사실 폰이 애초에 여자라는 점이 더 신빙성이 있죠.
어? 네? 여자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퀸이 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폰이 킹은 될 수 없잖아요.
에? 나는 남자애가 끝까지 가면은 암컷이 된다는 뜻의 그건 줄 알았는데?
사실 킹을 제외한 모든 기물은 이미 여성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킹은 완전 하렘이었던 거예요? 킹 빼고 다 여자였던 거면은 와,
우와. 완전 미연시잖아.
그래서 킹을 잡히면 지는 거예요.
나쁘지 않았었을지도.
개쩐다, 부럽다.
이제 디스코드 음소거를 하고 관전을 하겠습니다. 님조비치 디펜스를 해버린 모습, E4 나이트 C6 기물부터 꺼내는 거 보면은 훌륭하죠?
다그닥 다그닥. 다그닥 다그닥.
아, 근데 나이트를 <laughs> 다그닥 다그닥 하면서 나이트를 두 번이나 움직인 모습.
다그닥 다그닥. 히히히. 와, 내가 잡아, 내가 해냄.
아니!
아, 내 조랑말이.
따그닥 따그닥 죽였습니다.
용서하지 않겠다.
아, 큰일 났다. 어디서부터 알려줘야 되지?
잠시 후.
기물 점수 13점 차.
무슨 보려 하지 않을래?
벌써부터 이런 고급 스킬을?
선생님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무승부 신청. 혹시 로제타님 아이디 밑에 플러스 13 떠있는 거 보이시나요?
그게 뭐예요?
네.
제가 아까 폰은 1점, 나이트랑 비숍은 3점, 룩은 5점, 퀸은 9점이랬잖아요. 지금 13점 앞서고 있는 거예요.
와.
할만하다는 소리군. 마지 게임을 해볼까요?
<laughs>
<laughs> 아, 무승부.
중요한 거는
저는 30분 정도 배웠으니까 무승부.
와, 무승부.
좋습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경기였습니다. 제가 경기 피드백을 해드려도 될까요?
네.
흑은 나이트를 꺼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일단 우리가 여기서 벌써 첫 번째로 배워가야 되는 첫 번째 테마가 나왔어요. 일단 뭐냐면 똑같은 기물을 여러 번 움직이면 안 돼요. 최대한 얘네들을 빨리빨리 빼야 돼.
어.
근데 지금 라디오님이 조랑말 공격, 나이트를 두 번이나 움직였다.
가겠다.
문제가 있어요.
아.
보면은
제 말에 문제가 있는 건가요?
아니, 말이 좀 상태가 안 좋았나 봐.
우리 말
나이트가 중앙에 있으면은 8칸을 갈 수
죽이지 마요.
네.
있습니다.
아, 근데 벽으로 붙어버렸구나.
그죠? 벽으로 가면 이제 4칸밖에 못 가요.
아,
이 스스로 나이트를 안 좋게 만들어버렸다.
갑자기 말 다리 한쪽 자른 거네. 그러면은 두 쪽이네.
그렇죠, 그렇죠.
두 쪽이네.
저는 이제 벽에 붙어있는 나이트 이제 찐따 나이트라고 하거든요. 이 벽 보고 벌 서고 있잖아요. 이 나이트를 찐따로 만들면 안 된다. 중앙으로 가야 됩니다.
넌 진짜 아니야. 내 나이트 진짜 아니야.
네, 그래서 저라면은 지금 여기서 나이트를 한 번 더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제 폰을 움직여서 상대방 폰이 더 못 올라오게 막고 비숍길도 열어주고 얘도 꺼내고 얘도 꺼내고 castling하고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아까 얘기했죠. 폰은 1점이고 나이트는 3점이라고. 근데 이 조랑말을 두 턴이나 사용해서 구석으로 보낸 조랑말로 이 폰을 잡아버렸어. 일단 우리는 두 가지 손해를 봤습니다. 첫 번째, 1점인 폰이랑 3점인 나이트를 교환을 했으니 손해죠. 두 번째, 이 나이트랑 폰을 교환하는데 무려 흑이 3턴이나 사용했다는 사실입니다. 한번 백흑 바꿔서 다시 해볼까요? 무승부가 됐기 때문에
그럴까요? 어떤가? 역시 뉴비 대전이 제일 즐겁지 않나요? 고인물 입장에선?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닌가 봐요. 아닌가 봐요.
아닌가 봐.
재미없나 봐요.
아니! F4. 오케이.
좋아요. 일단 해보자고. 원래 게임은 기세야.
맞아요, 맞아요. 기세입니다, 기세.
얘는 말을 못 잡아. 그러면
오, 오. 아직까지 그랜드 마스터 경기와 구분할 수 없어요. 아주 훌륭합니다.
우와, 우리 완전 잘하고 있다는 거임.
오, 와, 와, 우리 완전 잘하고 있다는 거잖아.
우리 완전 재능이라는 거임.
오, 우리는 최강이다. 오,
고수가 될 거야.
아, 이제 그랜드 마스터 경기 아니에요.
고수가 될 거야, 쭈짜짜이.
잡았다. 내가 잡음.
어?
내가 잡음. 내가 해내м.
나 미래를 봐버렸어. 여기에 들어오면 메이트임. 과연 한수 메이트를 볼 수 있을까? 한수 메이트 보면 이제 재능충 인정. 아, 일단 못 봤습니다. 얍! 이거 막아야 돼, 여기를.
나,
나 어떻게 막지? 아니, 여기서 룩을 잡지 않고 한 칸 덜 가기? 절대 볼 수 없어. 그러니까 이게 룩이 여기 있으면은 이 메이트를 볼 수 있는데 룩이 한 칸 올라갔기 때문에 이걸 잡으면 잡았지 메이트를 볼 리가 없다. 이거 그래프 레전드 바코드 나오겠는데요? 한수 메이트 놓침, 한수 메이트 안함, 한수 메이트 놓침, 한수 메이트 안함.
나이트 있는 거. 아, 됐다.
아, 이러면
감사합니다.
천만에요.
비숍으로 잡았으면 메이트였지만 나이트로 잡아버린 모습. 흑이 무려 castling을 했어. 확실히 아까 게임보다 많이 나아졌는데? 이대로 7억 8천 판만 하면 칼슨이 될지도 몰라.
많은 놈들을 죽여버려!
여기 지키면 죽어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어이? 뭐야, 패기로 패배를 시켰는데? 아니, 체스로 기권을 시켜야지 그 정신 공격을 하시면 어떡해요?
마인드 캐시!
일단 정확도 25 경기가 나와버렸어요.
그만큼이나 높아요 우리가? 우리 잘하나봐!
잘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25가 높은 건가요?
개잘해!
근데 확실히 아까 게임보다 약간 나아졌다는 그 인상을 받았습니다.
왜 잘한다는 얘기는 해주시지 않는 거죠?
왜냐면 이제 치명적인 실수를 너무 많이 했어요.
우리가 상식을 뛰어넘은 천재인가 보다.
봅시다.
어떡해.
자, 일단은 제가 처음에 알려드린 건 이 킹 앞에 폰을 두 칸 미는 거였어요. 킹 앞 폰을 두 칸 밀어서 비숍이랑 퀸길을 여는 수를 알려드렸는데 이제 이 F4가 나왔습니다. 요거는 한 가지 약점이 생기는데 킹이 여기 노출이 돼요. 이것 때문에 문제가 생깁니다. 여기까지는 아무런 문제 없어요. 서로 아주 잘했어요. 근데 이제 이 구석폰을 밀었다. 그래서 봐봐요. 비숍이 와서 나이트 공격해서 나이트가 움직였죠? 여기서 비숍으로 체크했으면 체크메이트였어요.
우와!
아! 이래서 F폰을 밀면 안 된다라는 격언이 있습니다.
이럴 수가!
또 비숍이 이 룩을 잡는 게 아니라 일로 갔으면 체크메이트였다.
우와!
왜, 아, 이럴 수가.
그니까 이겼는데 자결한 거네요!
그렇죠.
아!
체크메이트를 못 보고 또 폰을 밀었다. 일단 이게 장기처럼 구석폰 밀고 룩을 여기로 빼는 플레이는 체스에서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중앙폰을 미셔야 돼요.
라디오님 그러면은 다음 거 한번 100으로 다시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아닌데 나 이제 게임 안 할 건데 나 이제 개 못하잖아 할 건데 너 게임 개 못하잖아!
<laughs>
내가 이겼다고!
아, 이럴 수가.
한평생이 지난 후.
배운 대로 하는 중, 배운 대로.
중앙폰 밀기.
잘 싸우는 애 vs 배운 대로 하는 애.
중앙! 폰!
완벽해! 완벽한 포지션이야.
완벽해!
나도 밀기! 나도 따라하기!
완벽해!
따라하기!
아! 이 F폰을 움직이지 말라는 이게 자꾸 무시되고 있다. 참고로 지금 마이크 껐습니다. 그 디스코드는. 아니? 비숍을 그냥 꼬라 박아버리는 모습.
아, 맞다. <laughs>
또 라디오님이 이기겠는디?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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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에? 너무 광전사입니다. 광전사.
아! 6점이나 밀리고 있어.
점수는 숫자일 뿐.
맞아요. 아직 2개밖에 안 죽었다. 휴.
난 사실 체크메이트의 거신병 생각하고 오늘 합방 온 거긴 해. 내가 아는 건 그거긴 하거든.
<laughs> 생각보다 본격적인 체스는 어떻게 생각보다 즐거우신가요?
사실 체크메이트의 거신병을 만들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그거 오프라인에서만 돼요.
이럴 수가 오프라인용이었구나.
아, 이럴 수가. Come on, come on.
아니!
전진! 전진!
안돼 퀸이!
<laughs> 퀸이 죽었어.
역전 당해버렸어.
죽어버렸어! 전진! 전진!
벌써부터 낀 거 어때글.
기드 어택! 남자 대 남자로 싸우자! 전진!
왜 도망가십니까?
저요. 전진!
남자답게. 아. <laughs> 뭐야, 우리 이거 우리 아니 우리 이거 배웠잖아.
뭐야, 우리 집에 이상한 거였어요! 뭐야, 내 집에서 나가!
누구나 여왕이 될 그러한 자격이 있어요. 자, 여왕이 과연 얼마나 많이 만들어질 수 있는지.
아니? 이러면은 아! <laughs>
무승부다! <laughs> 무승부다!
왜 무승부예요?
내가 해냄! 오케이, 2승 3무 0패 라디유 완성이다.
혹시 stalemate가 뭔지 아시나요?
네?
그게 뭐죠?
Stalemate가 뭐냐면
무패 라디유! 무패 라디유! 와!
아!
가보겠습니다.
언젠가는.
네, 즐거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좋은 저녁 되시기.
네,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저녁 되세요.
바이바이.
일단 로제타님은 못 가요. 이제 일단 기본 메이트 패턴을 몇 개 알려드릴게요. 룩 2개로 할 수 있는 메이트 패턴, 사다리 메이트를 알려드릴 거예요.
네.
이런 약간 피아노 체르니 같은 기본기 말고 날먹 도파민 개꿀잼 이 실전 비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날먹 도파민.
이거는 막는 거 하는 거 둘 다 잘 알아야 됩니다. 자, 일단 보통 경기가 2포로 시작을 하죠.
오.
그럼 아마 낮은 레벨일수록 가장 많이 나오는 건 이렇게 마주보는 거예요. 2포, 2-5.
네.
우리가 할 건 뭐냐면 지금 보면은 자, 이 A7 pawn 누가 지키고 있죠?
룩.
룩이 지키고 있죠? 얘도 마찬가지겠죠?
네.
B7 pawn은 누가 지키고 있나요?
그 비숍 씨.
비숍이 지키고 있죠? F7은 누가 지키고 있나요?
왕, 킹.
킹이 혼자 지키고 있죠?
네.
그래서 이 F7을 빠르게 공격하는 날먹이 있습니다. 바로 스콜라 메이트라는 공격인데요.
네.
뭐냐면
퀸으로 1, 2, 3 아니에요?
맞아요. 일단 이걸 알아야 돼요. 상대방 킹이 벽에 붙어있을 때 우리 퀸이 딱 붙어요.
네.
근데 이 퀸이 만약에 지켜지고 있어. 그러면 체크메이트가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아, 오케이.
그죠?
네네네네, 이해했어요.
이거를 죽음의 키스 메이트라고 해요.
네.
퀸으로 상대방 킹을 키갈하면 메이트다. 근데 혼자 가면 죽으니까 지켜지고 있는 상태에서 키갈을 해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너 나랑 키스 할 거야 말 거야 하면서 뒤에서 이제 칼 들이밀고 있는 거구나.
그렇죠. 그래서 일단 첫 번째 플랜, 이 퀸을 여기다 꽂으면은 메이트가 되겠죠.
오케이. 네.
킹만 지키는 곳이니까.
네.
근데 혼자 가면 죽잖아요. 나머지 하나는 뭘로 가야 될까요?
나이트로.
나이트? 근데 나이트는 너무 느리죠. 바로 비숍이 오면 돼요. 비숍도 오고 퀸도 온 다음에 여기를 들어가면 메이트가 되겠죠.
아, 저 이거에 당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이 패턴을 스콜라 메이트라고 하고, 이제 로제타님 첫 번째 게임이 이렇게 메이트가 된 거예요.
와. 근데 솔직히 여왕이 나랑 키스하고 싶다고 달려들면 한번 키스해볼 만하지 않나?
그럴 수 있는데 옆에 본처가 있으니까.
아, 그렇네.
그런 의미에서 나중에 이제 뭐 라디오님이든 다른 사람 꼬셔서 체스하자 한 다음에 요거 하면 됩니다.
<laughs> 그러면은 선생님이랑 저 3번만 불러주시는 조건으로 한번 해봐도 되나요?
아, 좋아요. 그럼 무르기? 무르기는 이제 체스닷컴의 기능이 없어서 제가 리체스 링크를 만들어서 드릴게요. 네, 제가 흑이네요.
다행이다.
아, 바로 배운 거 써먹기?
<laughs> 해야죠. 해야죠. 맡길 거 알아도 못 먹어도 고 아닙니까? 에? 원래 그런 마음가짐으로 하는 거 아니겠어요? 게임이란 건.
아니? 오케이. 이탈리안 게임이 돼버렸다. 핫!
허이. 어. 아!
아직 동등합니다. 아니 근데 뻘수가 거의 없는데? 잘하는데? 어? 바로 키갈!
아!
바로 죽음의 키스 메이트!
아!
바로 키갈 메이트 교보제. 반대로 해볼까요?
칭찬하자마자 바로
바로 키갈 준비!
살려다오.
이거를 막을 줄 알아야 됩니다. 아니! 바로 키갈 준비!
아, 안 돼.
아니! 바로 키갈!
아, 맞다. 아는데, 잠깐만. 뭔가 화나네. 이거 안 되겠네. 야, 이렇게 체스하는 거구나, 사람들이. 어쩌다 보니까는.
그렇죠, 그렇죠.
나도 모르게 당하는 딥 키스 너무 어렵습니다.
쉽지 않죠. 와우! 비숍이 약간 엉뚱한 데 있는 것 같긴 한데.
모르는 척 해주시면 안 될까요? 뭐 나름 귀엽지 않나요? 저 비숍?
바로 키갈!
아! <laughs> 뭐같이 하시네.
아니! 그거 아시나요? 퀸은 뒤로 갈 수 있습니다.
아, 맞다, 맞다. 아니에요. 원래 이렇게 쳐맞으면서 배우는 거예요. 아마도. 어려워, 어려워. 모두가 나와 키스하고 싶어하는 세계관.
아, 그러게. 무르기 쓰려고 리체스 간 거 아니냐고 하네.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아니? 퀸은 뒤로 갈 수 있다는 사실.
<laughs> 그만 잡아주세요.
하지만 그럼 나이트가 잡히니까 나이트로 먼저 잡고.
고지 기분 농락당하는 기분이야. 뭐라도 잡아야지.
키갈 준비.
뽀뽀 싫어요. 저 뽀뽀하고 싶지 않아요.
키갈 준비.
왜 기권 안 받아주시는 건가요?
기권이요? 그거 한 번 더 눌러야 돼요. 아, 이겨버렸다. 아, 이런.
아, 그럼 이제 진짜로 무르기 있는 상태로 한번 해볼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죠, 그죠?
무르기 5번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오, 감사합니다.
아니, 물을 기회를 드릴게요.
아! <laughs> 물러주십시오.
자, 4번 남았습니다. 자, 이제 움직인 기물을 여러 번 움직이지 말라 했죠.
이거 너무 잔인해, 게임이.
아, 좋습니다.
게임이, 네, 네.
비숍의 길을 여는 아주 훌륭한 수. 오, 센터 폰을 전진시키는 아주 훌륭한 수. 근데 확실히 오프닝 뻘 수가 없어. 재능 있습니다, 재능.
너무 부족해요.
또 이 나이트 움직인 거 또 움직여가지고 쫓겨났잖아요.
무르기 요청.
오케이, 오케이. 3번 남았습니다.
아니? 물을 기회를 드릴게요.
왜죠?
왜냐면 폰은 1점이고 비숍은 3점이야.
아, 이 정도면 괜찮을지. 바보짓 한 것 같은데.
또잉. 뭐야, 재대결.
다시 해요. <laughs>
걸려오는 대결 피하지 않습니다.
뭔가 다르게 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오.
야! 아, 바보! 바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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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한 번만. 네.
예, 뭐 나이트가 지키고 있는 칸이긴 했는데 바로 비숍 빼기. 아니? 갬빗이잖아. 얘를 못 잡네.
생각보다 단시간에 꽤 발전했나요?
네, 진짜로 잘함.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제 채팅창을 보셔야 됩니다. 아니, 앙파상 하면 안 돼. 아직 안 알려줬어. 근데 원래 체스가 약간 수도원 이쪽이랑 좀 연관이 있어요.
아, 저 짭순녀여가지고.
<laughs> 괜찮습니다. 이 루이 로페즈라고 있거든요. 수도사 이름입니다.
아, 네.
루이 로페즈가. 수도원에서 할 거 없어가지고 얘네들 하는 게 1번 술 만들기, 2번 체스 공부.
아, 원래 그런 거죠. 너 인생을 즐겁게 살면 되는 거 아닐까요?
보면은 저는 기물을 열심히 꺼냈죠. 중앙폰 말고 다른 폰을 하나도 움직이지 않았죠. 그래서 지금 흑이 유리한 거예요.
사이드에 있는 폰을 내는 게 생각보다 되게 불리한 거구나.
그러니까 이제 약점이 생기는 이런 문제도 있지만 그냥 그 초반에 그 약간 턴 낭비, 비숍이 잡히셨습니다. 혹시 나이트가 뒤로 갈 수 있다는 사실.
<laughs> 까먹었어! 까먹었어!
전력 투구. 나이트는 뒤로 갈 수 있다는 사실.
으아! 한 번만 불러주시지 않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이럴 수가.
재밌는 게 생각났습니다. 그냥 하면 벨붕이잖아요. 제가 막 우 쓰레기 이런 말을 듣고 있기 때문에.
그냥 쓰레기가 되시면 되지 않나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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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슥슥이님이 쓰레기가 되면은 모든 문제는 해결되는데.
맞긴 한데 그래도 일단 링크를 새로 드렸어요.
<laughs> 이게 뭔가요?
이러면 되죠. 바로.
아, 퀸이 없네. 이거 괜찮은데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이거 어떻게 이기지?
<laughs> 배운 거, 배운 거, 배운 거. 배운 거 써놓고, 배운 거 써.
뭐야. 센데? 에?
에?
잘못 누르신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잘못 눌렀어요. 잘못 눌렀어요.
너무 너무 성질이 급해.
위치 바꿔. 죄송해요.
너무 급해.
그러니까요. 너무 성질이 급해요.
너무 급해.
아니, 이게 오프라인이면 괜찮은데, 왜 온라인이니까는 이게 마냥 이것저것 클릭 클릭하다가 돼버렸어요.
수를 두고 마우스에서 손을 떼.
네.
절제. 촥!
어라?
아, 이거랑 이거랑 교환해도 손해인데 이거.
이제 천천히.
아, 여기 공격? 쫓아내. 아, 왜 이거 그냥 들이박을 것 같기도. 혹시 그거 아시나요? 나이트는 뒤로 갈 수 있다는 사실.
아, 아! <laughs> 왜 자꾸 똑같은 거에서 당하는 거지, 나? 왜 자꾸 계속 같은 실수를.
좋아 좋아. 9점 차이에서 6점 차이로 줄어들었다.
노파 당해버렸.
있다고! 약간 상대가 왜 냈는지 모르겠는 그 순간이 제일 두렵단 말이죠. 저는. 전가요?
접니다. 누구 시간이 줄어들고 있는지 보시면 돼요. 아니! 안 물으셔도 되네요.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아, 너무너무 무섭다. 중앙으로 가는 게 좋은데 중앙으로 못 가게 막아버리셨으니 상당히 찜찜하네요. 아니요, 잘 모르겠어요. 잘못 눌렀습니다. 잘못 눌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어려운 문제야.
뭐가 이득이지? 요거냐 요거냐.
아, 두 번째 거인 것 같아요. 두 번째 거 뭔지 모르겠지만
두 번째 거 알겠습니다.
마음에 안 드네요.
A few moments later.
이거 왜 안 끝나요?
체크메이트를 안 했기 때문이죠.
일부러 안 하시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바로 수녀 그리고 말 마이너 피스로만 메이트하기 성공.
으아, 재밌는데 내가 너무 못하는 게 느껴져서 약간 자괴감 들어.
아니 저는 근데 체스 25,000판 둔 채창인데 이 정도면 엄청 잘하는 거죠. 근데 거짓말 안 하고 저 체스 처음 할 때보다 잘하심.
이거는 좀 해봐야지 이제 더 늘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뭔가 좀 너무 좀
No, no! 재능 있어. 당장 플레이. 지금 바로 다운로드.
그거 그냥 너 없으면 게임망이 그거 아니죠?
아우 아니죠.
답변을 살짝 느렸는데.
갓게임이어가지고 이거 동점 20만씩 나옵니다.
예. 저 이제 슬슬 잘 시간이 된 것 같아요. 근데 저 혹시 한 달 뒤에 2월 7일에 혹시 저 얼마나 발전했는지 봐주실 수 있나요?
아 알겠습니다.
2월 7일. 아, 너무 좋아요.
그때까지 안 접는 거죠?
오케이, 콜. <laughs> 슥슥이님께 얼마나 발전했는지 확인받기.
와! 아 감사합니다. 엄청 쉽고 빠르고 재밌게 발전하는 방법이 있는데 알고 계시나요? 바로 유튜브 슥슥이 채널에 들어가시면, 유튜브 슥슥이 채널에 들어가면은 체스 기초 영상들이 올라가 있다.
<laughs> 그런 방법이! 아, 나도 그러면은 슥슥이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서 기초 영상 보고 체스 배워야겠다.
와, 이거를 공짜로 올린다고?
<laughs>
개이득이잖아.
뭐라고 무조건 구독을 눌러야 되겠는걸?
아무튼 체스 재밌으니까 많이 즐겨주시고요.
아, 감사합니다. 뭔가 되게 어렵고 무서워 보이고, 술도 와인만 마시고 양복만 입을 것 같은 사람들이 할 것 같은 이미지거나 아니면은 이제 은퇴하신 다음에 할 일 없어가지고 하는 게임일 것 같은 느낌의 이미지에서 조금 더 친근해진 기분이에요.
다행이네요.